분노가 떠난 자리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미움이 떠난 자리에 사랑이 찾아왔습니다. 화가 떠난 자리에 안정이 찾아왔습니다. 안양대 평생교육원 분노조절상담사 자격과정 수료식이 지난 7월 3일 오후 7시 수봉관 803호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어 20명의 분노조절상담사가 탄생했습니다. 이날 수료식은 수료생들이 자체적으로 준비한 식전 공연은 최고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애쓰고 수고한 우리 모두에게 진심으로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보내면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앞날에 큰 축복이 함께 하셔서 이 사회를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이끌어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한 가지라도 더 알려주시려고 열광하시고 수고하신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파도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목소리. 건선의 쌀 300석 지우고 가서 자, 분노조절 상담사 화이팅! 오늘 수료.